그 다음에 이제 사업의 내용인데, 엘지 화학에서 보면 기초 뭐 화학 제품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그 뭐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를 어 생산하기도 하고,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만들고 있죠. 그러면 각각의 그 제품들이 어 이 회사에서 차지하는 중요도는 어느 정도 되고, 그리고 각각의 제품들이 요즘 얼마큼 잘 팔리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해를 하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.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회사에 대한 지원을 할 때 이러한 내용들은 어, 이 회사에 대한 지원 동기를 쓸 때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이 되죠. 일단 뭐 이 회사가 뭘 하고 있는지 정확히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고, 이 회사에서 사업이 어떤 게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고, 그래서 내가 관심 있는 분야, 관심 있는 제품이 과연 어떻게 이 회사에 앞으로 나아갈 방향과 일치하느냐, 그리고 내가 여기서 생산관리, 뭐 생산기술, 뭐 자, 공정 장비, 뭐 품질관리, 뭐 이런 업무를 하게 된다면 이 현재 이 회사에서 그 이 제품 그리고 이 품질 업무 이게 얼만큼 더 중요해질 거고 내가 얼만큼 많이 기여할 수 있느냐, 이거를 여러분들이 완전히 이해를 하고 지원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그 내용이 이제 자기소개서에서도 어 지원 동기나 앞으로 입사 포부 이런 데 잘 담겨 있으면 그러면 굉장히 좋은 인상을 줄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회사를 어디를 지원을 한다고 했을 때는 이 회사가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고 얼만큼 장사를 잘하고 있고, 그리고 특정 제품이 얼마큼 잘 팔리고 있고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잘하고 있으면 무조건 플러스가 돼요.